스피또 이 탄. 이천 원짜리는 다 팔려가지고 천 원짜리로 사와봤습니다. 이번에 횟수가 오십구 회로 바뀌어가지고 디자인인데, 음, 됐으면 좋겠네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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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되면, 음, 되면 뭐 할지 이미 계획도 다 세워놨습니다. 당첨이 안 돼서 그렇지. 당첨이 안 돼서 그렇지. 되면 일단 쓰레기가 한 장 생겼네요. 일단 대출을 좀 다 갚고, 어, 다시 대출을 받아서 건물을 하나 살까? 건물 좋네. 건물을 하나 사서 이제 임대료를 좀 받으면서 어, 여유롭게 살아볼까. 아니 뭐 차 탄 지도 거의 칠, 팔 년 돼가니까 좀 더 있다가 차를 또 바꿔볼까 생각을 했는데, 음, 오늘도 안 될 각인가 봐요. 아니 맨날 뉴스 보고 인터넷 기사 이런 거 보면은 또 당첨만 다 되는 것 같은데 그게 난 아니네. 그게 나는 아니네. 왜 내가 아닐까요? 우리 엄마는 네가 맨날 그만두고 싶다고 하니까, 어, 천 원. 그만두고 싶다고 맨날 말하니까 안 되는 거라고 하는데, 아니 뭐 이렇게 직장을 뭐 이렇게 다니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있어 세상에. 아, 그냥 진짜 돈 벌라고 다닌다, 돈 벌라고. 아니 너무 일하기 싫어 나는. 난 그냥 취미생활만 하면서 살고 싶어. 취미생활만. 어? 돈 벌라고 일하는 건 너무 싫어. 그냥 취미로. 때려쳐도 그만, 다녀도 그만, 그냥 그렇게 살고 싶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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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천만 원인 줄 알았어. 에이씨 짜증나. 아 갑자기 일천에 일천만 원인 줄 알았어. 얘네 천만 원, 이천만 원인데.
오늘도 나는 동행복권에 돈을 기부했습니다. 아니, 이 정도면은 기부금 영수증이라도 좀 끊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연말정산 때 공제받게? 에이, 쓰레기만 자꾸 생겨. 당첨은 대체, 당첨은 대체 어떤 사람이 되는 거죠? 사기인가요? 이거 이렇게 안 될 수가 있다고요. 아, 아, 내일, 아직도 수요일이야. 응? 아직도 수요일이라고. 이제 앞으로 쉬는 날도 없어요. 아, 팔은 계속 나온대, 나. 어, 어, 에이. 그래. 나올 리가 없지, 나올 리가 없어. 넌 왜 구니? 칠이어야지.